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과 비슷합니다. 매일매일 깃는 물을 마시는 자, 잠깐 동안 해갈할 수 있지만은 또 다시 목마르게 되지만은 내가 주는 물, 영생수를 마시는 자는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 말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열 때에 왜 이렇게 요한복음 육 장이 오십구 절 나아가서 칠십일 절까지 가는가? 왜 이렇게 장구분을 하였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육 장의 시작은 바로 오병이어 떡 사건으로 시작해서 오늘의 이 떡과 피에 대한 논쟁, 떡 이야기로 마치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으로 시작해서 먹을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일도 보겠지만 마지막 절 칠십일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르라. 이 떡 대신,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끝끝내 신뢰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길 예수의 유다의 이야기로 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떡 이야기로 시작해서 떡 이야기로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본문이 길게 잡힌 것입니다. 떡, 빵 하면 어떤 얘기가 생각나십니까? 아, 우리가 설교 중에 많이 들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은 바로 떡집이다, 이런 의미가 있죠. 떡집이다. 모든 믿는 자에게 다시는 배고픔을 주지 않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은 바로 떡집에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굶주린 무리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고요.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여 기도하러 가셨고요. 제자들은 바다를 건너가다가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풍랑 속에서 곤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쫓아온 무리들에게 긴 말씀을 전해주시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의 일부입니다. 오십이 절에 그러므로라는 말씀을 주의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십일 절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은 마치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자기 자신에 대해 나는 여호와다 라는 말씀처럼 오십일 절에 보니까 나는 바로 그것입니다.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자기 선언이 예수님에게도 적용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영적인 의미, 하늘의 의미를 땅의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유대인들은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의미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필라델피아의 제십 장로교회에 도날드 반하우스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때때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다 보면은 장의자에 앉아있는 성도들이 마치 빈 드럼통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빈 드럼통 같다. 그런데 때때로 그 드럼통 안에 화약이 쟁여져 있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할 일은 말씀에다가 성냥불을 붙여가지고 던져주면 그 드럼통 안에서 놀라운 영적 점화가 일어나게 된다. 영적 점화를 일으키는 길은 바로 말씀이라는 불을 붙여가지고 성도들의 빈 심령에 던져주는 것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드럼통은 비어 있어요. 그래서 말씀에 성냥불을 붙여서 던져주어도 영적 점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빈 드럼통 안에 화약이 쟁여져 있는 그런 영혼들이 있습니다. 준비된 영혼들이죠. 성냥불을 던지기만 해도 놀라운 영적 점화가 팍 일어납니다. 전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전부터 믿기로 작정된 자는요, 말씀을 마치 스펀지처럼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따라온 제자들이 있었고, 아무리 그 말씀을 땅의 비유로 풀어주셔도 믿지 않는 강팍한 영혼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한 권사님과 전도를 할 때에 여호와의 증인과 맞닥뜨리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경륜 깊은 권사님과의 전도, 또 그 권사님이 이 일을 해석하는 방식을 보면서, 야, 이 주님 안에서 오랜 세월 바르게 신앙생활 하시고 훈련받은 권사님이 신학교 조직 신학자보다 낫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여호와의 증인이 선포되는 복음을 듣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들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눈망울에 믿음의 흔적이 보이는 것입니다. 결심기도까지 따라했습니다. 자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놓고 그 권사님이 이 상황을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창세전부터 믿기로 작정된 자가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도 없고, 창세전부터 믿기로 작정된 자가 아니고서는 복음을 이렇게 스펀지처럼 받아들일 수도 없으며 결심기도도 할 수 없다.
아, 이런 상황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을 보면서 이분이 신학자보다 낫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단지 이분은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잘못된 곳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있을 뿐이지 이 사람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다. 속히 이제 거기서 나와야 되겠죠. 변론이 시작되기 전에 또 그를 떠나보내야 됐지만은 그 권사님과의 전도의 현장과 오늘의 복음, 그리고 도널드 그레이 반 하우스가 빈 드럼통과 채워져 있는 드럼통에 대해서 얘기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오십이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믿고 따르는 자들이 있었지만 오십이 절의 유대인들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마치 니고데모가 예수님 중생이 뭡니까? 예수님 선생님 거듭남이 뭡니까? 이렇게 다 컸는데 어떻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상관하지 않으시고 오십삼 절에 보십시오. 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을 두 번 말씀하실 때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어떤 사람은 이 본문을 보고 아, 이건 성찬식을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구나. 예수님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걸 이렇게 강조하셨으니까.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그랬으니까 성도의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성찬이구나. 이렇게 주장하는 가톨릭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성찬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떤 성도는 주일에 부득이한 출장 때문에 본교회 성찬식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교회에 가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면 성찬식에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생명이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본문은 성찬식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물론 적용하고 적용하고 적용할 때 가장 마지막에 성찬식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성찬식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일차적이고 제일 중요한 말씀은 그것이 아닙니다. 로마 가톨릭 사람들은요, 성찬을 참여하지 않고 사제가 분배해준 예수님의 살, 사제가 먹여준 예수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요, 종교개혁 시대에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살, 떡만 분배해줬다는 사실입니다. 왜 성도들에게 성찬을 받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고 강조했으면서 왜 예수님의 살만, 즉 떡만 분병했을까요? 왜 잔을 안 주었을까요?
여러분, 로빈 훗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보면 숲을 지나가는 이 술을 배달하는 사람이 성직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성찬용 포도주를 이렇게 배달하는 사람이 성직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성찬 때 남은 떡과 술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일 차적으로는 교역자들이 처리하게 되어 있고 이 차적으로는 묻게 되어 있습니다. 지나가는 애들 불러다가 이거 좀 먹어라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중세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은 예수님의 피는 아주 귀한 것이기 때문에 성직자가 다 마셔야 했어요. 따라서 중세시대 때 사제는 누가 될 수 있었냐? 성경 말씀 잘 몰라도 됩니다. 남은 포도주를 잘 처리할 수 있을 만큼 술이 좀 세면 됐어요. 그렇게 술이 곤드레 만드레 취해가지고 포도주를 배달하는 악덕 사제들을 로빈훗이 이제 처리하지요. 여러분, 중세시대 때는 왜 성도들이 예수님의 피를 받지 못했느냐? 혹시 이 교육받지 못한 평신도들이 잘못해서 예수님의 피를 떨어뜨릴까봐. 피를 받는 과정에서 여러분, 떡은요 떨어뜨릴 확률이 적습니다. 그러나 피는, 잔은, 포도주는 흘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따라서 이 귀한 포도주를 받, 교육받지 못한 평신도들이 떨어뜨리면 어떡하느냐. 이래서 반쪽짜리 성찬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그것을 매우 반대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십삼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구원의 행위, 믿음의 행위를 먹고 마시는 것에 비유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믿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먹고 마시는 것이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내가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믿음의 행위. 여러분, 어떤 부족에요, 선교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들에게 성경을 번역하려고 그래 보니까 이 미개한 선교사들에게 믿는다라는 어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을 번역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번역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을 번역해야 되는데 그 부족에는 믿는다라는 단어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성경을 번역하는데 하나님이라는 개념을 여호와라고 해야 될지 아도나이라고 해야 될지 그냥 영어로 갓이라고 해야 될지 상당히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침마다 새벽마다 정화수를 떠놓고 하나님 하나님 빌던 사람들의 그 신개념을 차용해가지고 우리가 믿는 성경의 하나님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부족은요, 하나님이라는 개념도 없고 믿는다라는 개념도 없어가지고 성경 번역하는 선교사들이 너무 고심했대요.
그 부족에는 믿는다라는 개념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하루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친구 부족과 원주민들과 함께 지역을 순방하고 과일을 따고 열심히 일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원주민이 선교사와 열심히 일한 다음에 집에 와서 두 다리를 쫙 뻗고 쉬는 모습을 보면서 저거다, 저거다. 믿는다는 것은 바로 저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에다가 누구든지 저를 받아들이고 두 다리를 쭉 펴고 쉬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바로 믿는다는 것을 이 땅의 언어를 사용해서 번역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것, 자신을 보내신 하늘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을 어떤 이 땅의 언어로 표현하셨습니까? 바로 먹고 마시는 것이라는 쉬운 언어로 우리에게 받아들인 것입니다. 먹으면 하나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이 생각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믿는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원주민에게 여러분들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모든 죄 용서받고 두 다리 쭉 뻗고 쉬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해석해준 선교사처럼 이 땅에 사는 구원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바로 나를 먹고 나를 마시는 것, 나를 받아들이는 것을 말한다. 음식을 먹고 받아들이는 것처럼 나를 먹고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다. 무지몽매한 유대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십칠 절 보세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예수님이 하늘 아버지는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전적으로 하늘 아버지를 의뢰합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개념을 포기하지 아니하세요. 그리고 이미 구약에 정통한 그들에게 오십팔 절 말씀, 너희들 모세 알잖아. 출애굽 때 먹었던 만나 알잖아. 다시 한번 설명해 줄 테니 잘 들어보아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무엇입니까? 만나. 만나 알지 너희들. 출애굽기에서 만나 들었지. 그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매일 거두어서 신비와 기적을 맛보았지만 그거 먹은 사람은 그 다음날 또 거두어야 했어. 그런데 나를 먹는 자는 또 거, 거두지 않아도 된다. 다시 그런 수고하지 않아도 된다. 두 다리 쭉 뻗고 이제 쉴 수 있다. 유대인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지몽매한 유대인들에게 몇 번이나 반복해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까? 여러분, 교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반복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의 제일 큰 착각은 지난 시간에 해주었던 이야기를 아이들이 기억할 것이라는 헛된 착각입니다. 아이들은 선포된 것의 오 퍼센트도 기억하지 못해요. 따라서 성도들은 항상 주일을 지나고 매일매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주일에 하신 말씀을 한 문장으로 어떻게 마음에 새겨야 될까? 어떻게 쉬지 않고 감사할까? 어떻게 쉬지 않고 감사할까? 그래, 목사님을 통해서 쉬지 않고 감사하라 말씀해 주셨지. 나는 어떻게 감사할까? 이 한 문장 가지고 일주일을 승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참된 양식이다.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려고 반복, 반복, 반복합니다. 여러분, 이월의 마지막 날을 보냅니다. 우리도 반복해서 권면해야 되겠습니다. 저 사람은 내가 권면했더니 무시했어. 거기서 포기하지 말고 권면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났지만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비 오는데 중고등부 아이들이랑 캔커피 전도를 했습니다. 애들이 불만이 많아요. 꼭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애들이 불만이 많아요. 안 받아요. 애들이 불만이 많아요. 저도 받아봤는데 이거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해요. 제가 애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애들아, 주보와 캔커피를 나눌 때 안 받는다 그래도 이거 그냥 드리는 거니까 마시시고 예수님 믿으세요. 권면해야 된다. 강권해야 된다. 얘기했습니다. 아니, 됐어요. 이렇게 밀, 밀쳐낼 때 예, 안녕히 가세요 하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드리는 거니까 마시시고요. 예수님 믿으세요. 한 번 더 권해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애들 수고했다고 얘들아 치킨 사줄게 했어요. 치킨집에 전화했습니다. 사오 십 분 걸리는데요. 그래, 알겠습니다. 다음에 시킬게요. 부재중 전화가 왔습니다. 치킨집이에요. 왜 전화를 했을까? 애들이랑 이제 과자를 사주는데 또 전화가 왔어요. 그 치킨집입니다. 혹시 다른 치킨 시키셨어요? 아니요. 아, 그럼 저희가 삼십 분 안에 갖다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여러분, 닭 한 마리 파는 사람도 반복하고 반복하고 강권하고 강권합니다. 하다못해 영혼을 다루는 우리가 한번 예수 안 믿, 안 믿겠다고 버팅기는 사람 그냥 잘 가라고 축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바빠서 교회 못 오겠다고 하는 사람, 그럼 다음에 오세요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안 들으려고 버팅기는 사람, 그래, 넌 안 들으니까 마귀의 자식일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강권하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했습니다. 안 듣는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반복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나 같은 사람 한 명 변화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주일학교 교사와 수많은 설교자들과 수많은 평신도 지도자들과 수많은 전도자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억하면서 삼월 한 달도 끝없이 반복하며 권하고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요한복음 육 장 말씀 붙들면서 기도합시다. 무지몽매한 유대인들에게 나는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다 반복해서 말씀해 주신 주님의 인자하심에 감사하면서 주님, 나도 우리 예수님의 본을 닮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